아, 그게 지금 우리가, 우리가 요걸 깨닫는 게 거룩한 삶이야. 알겠죠? 이 거룩이라는 것은, 예, 이 사실은 거룩이라는 건 한문으로 거룩이 없어요. 한문으로 거룩이 없다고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어, 그러니까 뭐 정말 거룩이라는 말 자체가 없으니까 이 클거자야, 그죠? 어? 거룩이라는 게 없다고. 그러니까 우리는 에, <clears throat> 거룩은 있지, 거룩. 이걸 거룩이라고 하자. 큰 사슴, 뿔이 이렇게 난 큰 사슴은 좀 거룩해 보여. 근데 이 뿔이 없는 사슴을 보면, 그 뿔이 있는 사슴 보다가 뿔이 없는 거룩을 보면은 좀 뭐 허전해. 아, 그래, 그래. 근데 뿔이 팍 이렇게 난 사슴이 딱 숲속에서 만났잖아. 거룩해 보여. 그래서 우리가 임금들이 큰 관을 쓰는 거야. 위에다가 뿔을 써요, 뿔을. 그러면 그게 좀 거룩해 보인다는 거야. 아, 맞아, 맞아. 그래서 이스라엘에 그 보면 제사장들 보면 머리에 수, 두건 같은 걸 턱 얹어가지고 이렇게 뭘 그 헌금을 내리고 있죠. 어, 보면 뭐 머리가 어마어마하게 크지. 그게 거룩해 보이라고 그러는 거예요. 알겠죠? 그래서 우리 민족과 이스라엘 민족은 갓을 크게 썼죠. 어, 그 갓을 쓰는 것도 양반들은 그런 갓만 쓴 게 아니야. 아, 이런 거 있어서 없었어요? 이런 갓을 쓰고 있죠? 이게 무서워요. 이게 거룩이야, 거룩. <laughs> 그 왕관하고 좀 다르지만은 어릴 때 보면 이, 이래가지고 앉아가 내 이놈 저 허경영이 저 불알 까라 막 그러면 나는 삼십육 개를 나요. 나는 진짜 까는 줄 알았어, 어릴 때. 여 호주머니에서 쫙 빼면 쪼칼이 있어, 할아버지들이. 그 쪼칼을 이렇게 들고 쫓아온다니까. 그럼 어린애가 안 놀래겠어요? 내가 다섯 살 때인데 그냥 주랭랑을 치다가 자빠져. 그러면 또 번개같이 일어나. 아프다 울지도 않아. 번개같이 일어나 또 달아나는 거야. 달아나는데 뒤를 돌아볼 겨를이 없어. 워낙 무서웠어. 어. 그 할아버지들이 장난을 잘해. 그 쪼카를 쫙 뽑아. 이렇게 칼을 들고 쫓아온다니까. 요새 같으면 그 크게 걸려요. <laughs> 간이 콩알만 해져 어린애인데. 그래가지고 그 연정에 할아버지도 있는데 막 어릴 때 가면은 약간 공포심이 있어. 요렇게 쳐다봐. 그럼 할아버지, 다른 애들은 그렇게 호기심을 별로 안 가지는데 나는 이상하게 그 할아버지 있는 데를 좋아해. 가서 할아버지 노는 데 가서 요렇게 망을 봐. <laughs> 저놈 잡아라, 저놈. <laughs> 아유, 요런 걸 쓰고 있어요. 그 거룩은 좀, 예, 알겠죠? 예, 사람은 거룩하다는 것은 예, 클 거자, 사슴 녹자. 그러니까 그 큰 사슴처럼 목을 쭉 빼고 뿔이 쫙 있으면 사슴이 고개를 탁 들었으면 거룩해 보여요. 그래서 거룩을 거룩이라고 하는 거예요. 음, 그 국어사전을 만든 사람들이 잘못 <laughs> 만들어놓은 거예요. 거룩이야. 큰 사슴이 고개를 탁 들고 초원을 이렇게 바라보고 있으면 멋있어요. 그게 거룩한 모습이에요. 알겠죠? 그래서 자기보다는 제법무아를 한 모습. 제법무아가 거룩이에요. 알겠죠? 음, 나보다는 우리, 우리보다는 대한민국, 대한민국보다는 세계, 가난한 사람들 위해서 우리가 이렇게 해서는 되겠느냐? 우리가 환경도 살려야겠다. 뭐 이런 것이 거룩한 생각이야. 알았죠? 그래서 초원을 바라볼 때 사슴이 목을 쭉 뽑고 저 들판을 내려보고 있는 그게 거룩한 모습이야. 알겠죠? 어, 모세가 십계명을 들고 산에서 내려올 때도 거룩한 모습이지. 예, 그러나 내가 여러분한테 강의하는 이 모습은 거룩한 모습이 아니고 뭐죠? 내가 여러분한테 이렇게 강의하는 모습은 거룩하다고 하면 걸려. 아시겠죠? 그건 인간에게 쓰는 거야. 인간이 신 앞에 거룩한 모습을 보여야 되는 거지, 신이 여러분 앞에 거룩한 모습을 보이는 게 아니야. 신은 방편을 써서 때에 따라서는 애기같이, 때에 따라서는 깡패처럼, 때에 따라서는 폭력배같이 뭐 상상할 수 없는 모습을 가지고 있는 거야. 신은. 알겠죠? 네. 그럼 여러분들은 거기 희시비비 하는 거야. 그거 넘어가면 안 돼요. 알았죠? 네. 신인은 여러분은 신 앞에 거룩해야 돼. 알겠죠? 네. 제사 지낼 때 거룩한 자세를 취해야 돼. 아버지 어머니 제사를 지낼 때도. 그런데 신이 여러분 앞에 거룩한 모습을 보일 필요가 있나 없나? 어, 없어요. 그래서 할아버지는 손자고 놀 때 할아버지가 더 어린애 같아. 맞아, 맞아. 칼 들고 쫓아오는 거야. 그 할아버지 거룩한가? <laughs> 애기보다 더 애기 같아. 어? 할아버지 왜 그래? 그럼 그만해. 막 이래야 되는 거예요. 근데도 할아버지 장난을 하는 거예요. 그래, 안 그래요? 그래서 신이 여러분한테 굳이 거룩할 필요가 없어요. 알겠죠? 어, 그래서 여러분이 신을 대할 때 거룩해야 되는데 조잡스럽게 말이야. 응?
일체 계고를 눈으로 바라보는 거야. 신인을, 신을. 알겠죠? 그러면 안 됩니다. 음, 내가 다 용서해 주니까 그런 사람들은 빨리 마음을 바꿔서 전하면 하면 돼. 근데 그대로 나가다가는 알겠죠? 그 이상은 내가 저 방에서 백궁에 가서 할 일이야. 다 쳐다보고 있고 다 알고 있어요.
허경영 우주에너지 제품은 역시 본좌랜드지.
허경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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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경영.